네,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오십칠 분 예, 브리핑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들을 잘 보내셨나요? 자, 일단 그 뭐 장 마감하면서 예, 일 퍼센트 정도 예, 고점을 갱신을 해놓고 끝난 상태에서 예, 시가가 살짝 밀리긴 했지만 일단 고점은 구백팔십육까지는 일단 올려놨습니다. 현 시점에서 어, 전일 저가 부근에 대한 에이비씨 파동으로 예, 뻗어나가려면 예, 한 이만을 오늘 살짝 넘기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요. 어, 일 점 이삼육짜리에 지금 중요, 주요 parallel 채널이 하나가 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돌파 시도를 오전에 하다가 예, 맞고 한번 떨어졌는데 재차 돌, 재차 돌파 시도를 할지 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같은 맥락에서 일 점 사일사 한 삼십 정도 자리에 음, parallel 채널 주요가 parallel 채널하고 예, 피부, 추세 기반 피보나치가 지나가기 때문에 예, 요 자리도 한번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에이비씨 파동상 일 점 육일팔 배로 보면 예, 이만 육십 정도 됩니다. 다만 찝찝한 게 현재 유월물로 보시면 <clears throat> 예, 많이 올라왔긴 했지만 지난주 금요일날 저점을 한번 깨놨습니다. 예, 모양상으로 예, 한 번 더 이탈하러 예, 갈 수도 있는 상황을 지금 만들어 놨고, 대강 큰 분봉에서 보면 예, 요 부분에 대한 예, 리테가 없, 없는데 현재 고점 대비, 예, 고점 대비 지금 에이비씨 들어오고 반등 B가 들어와서 사실은 여기서 한 번 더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냥 예, 고, 고점 나온 것 대비 직전 고점 나온 것 대비 에이비씨를 하면 예, 여기서 A 뭐 에이비씨 이렇게 나오고 또 나왔는, 나왔기 때문에 세 점이 나왔기 때문에 뭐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은 예, 그리고 일 대일까지 나왔고 예, 조금 예, 저는 배제를 하고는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그래서 오늘 뭐 대략적으로 상승 쪽으로 가더라도 예, 중요 체크 포인트 보시면 좀 박스장을 예상을 합니다. 일단은 어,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날 동, 어, 선물이 만기가 되기 때문에 뭐 여기서 그다지 변동성을 지금 당장 주기보다는 예, 구월물 넘어가서 줄 확률이 높다. 다만 근데 오늘 예, 밀어내고 끌어올린다고 하면 예, 뭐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거리인데, 예, 오십, 육십 퍼센트 거리인데 예, 요 부분에 대해서도 예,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그러니까 예, <clears throat> 뭐 한번 예, 도전적으로 바닥을 만약에 내려온다면요, 예, 받아볼 만한 자리고 대충 유월물은 예, 요 정도 돼요. 이건 계산을 안 해놨는데 지금 뭐 지금 차트 대충 보셔서 아시지만 조금 모양이 다릅니다. 어쨌든 다르고, 어, 구월물 기준으로는 일단 일 차적으로 어, 오천오백짜리 요 요, 여기 유월물 기준으로는 예, 지금, 어, 오사삼오 정도, 삼십 정도 계속해서 지지받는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위로 아까 말씀드렸고, 하단으로는 일단 오늘 전일 정상가 자리가 사실은 지금 예, 방금 이제 내려오면서 확인을 하고 있네요. 예, 하고 있고, 어, 여기가 아침에 예, 토크 가면서 확인을 안 했었거든요. 여기 지지 받는지, 아니, 이거 올라간 다음에는 예, 뭐 방향이 나올 텐데, 어쨌든 요 부분 하고 예, 조금 이탈이 된다고 하면 구백삼십 라인 정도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어, 만약에 지금 추가적으로 여기 지지 받고 예, 올려치지 않는다 그러면 예, 에이비씨로 떨어질 때 예, 구백, 구백짜리까지 다시 retesting 가는 거 예, 염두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중요 체크 포인트 확인하시고 예, 문의해 주시면 예, 실시간으로 문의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